안녕하세요. 오늘의 중고차 조경현 실장입니다. 오늘은 그랜저 IG를 1230만원에 준비를 해봤는데요. 금액만 들었을 때도 일단 굉장히 저렴하죠. 뭐 혹시 은색이야 하실 분들 색상 먼저 보여드리면 회색 색상이고요. 정확한 색상명은 이제 루나 그레이라고 하는 색상입니다. 1230만원에 준비를 했고요. 일단 금액이 굉장히 저렴하기 때문에 사고 유무 궁금해 하실 것 같은데요. 외판 교환이나 판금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뭐 엔진 미션 누유 없고 뭐 부동액 누수 없는 성능 올량호 차량 준비했습니다. 그럼 일단 금액은 굉장히 저렴하고 완전 무사고 차량인 것도 알겠는데 그랜저 IG 연비 안 좋잖아, 연비 부담되시죠? 이 차량은 차마 LPG 차량입니다. 일단 그랜저 IG이기 때문에 연식 당연히 좋겠죠. 2017년식이고요. 키로수도 14만 2천 킬로 정도 주행한 차량입니다. 같이 내외관 컨디션 한번 살펴보실게요. 전면부부터 살펴보게 되시면은 본넷에 부편 자국 전혀 없고요. 그릴도 마찬가지입니다. 깨끗하고요. 여기 주간 주행등까지 켜놨습니다. 지금 시동 켜놓은 상태인데 엔진음이 들릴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LPG 차량이라서 정숙하고요. 휠 타이어 컨디션 보여드리면 타이어도 좋다. 타이어 한 80% 남아있고요. 23년식의 타이어네요. 참고해 주시고요. 휠 컨디션 굉장히 준수합니다. 측면부도 눈에 보이는 문콕은 전혀 없네요. 굉장히 깔끔한 회색 보유하고 있고요. 뒷 타이어도 굉장히 많이 남아 있습니다. 한 80% 이상은 남아 있는 것 같아요. 이것도 23년식인가? 이것도 23년식이네요. 타이어도 4장 모두 23년식인 거 강조드리고요. 트렁크 한번 보여드리게 되면은 LPG 차량이기 때문에 트렁크 공간이 다소 좀 좁을 수는 있겠지만 이렇게 하단부에도 넉넉하게 짐을 실을 수 있기 때문에 참고해 주시고요. 운전석 컨디션 한번 보여드리면 운전석도 아니 문콕이 하나도 없어서 뭐 문콕이나 뭐가 있으면 제가 설명을 해드리고 싶은데 굉장히 깔끔합니다. 문콕이 없는 거 없다고 말씀드리고 휠 컨디션도 굉장히 준수하고요. 당연히 23년식의 타이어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저렴한데 타이어까지 좋아요. 타이어만 좋은 게 아니고 타이어까지도 좋습니다. 뒷좌석 공간 한번 보여드리면 흠집, 까짐 전혀 없습니다. 굉장히 널널하죠. 이제 운전석에 탑승해서 실내 컨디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운전석에 탑승해봤고요. 시동은 아까도 걸어놨는데 다시 한번 걸어볼게요. 시동은 뭐 당연히 굉장히 잘 걸리고 있고요. 계기판 한번 보여드리면 경고등 하나 없습니다. 실주행거리 14만 2,501km 주행했고요. 핸들 좌측에는 볼륨 조절 컨트롤 있고요. 핸들 상태도 뭐 까짐 해짐 전혀 없습니다.
이렇게 오토 윈도우 자리하고 있고요. 전면부 상단에 하이패스 룸미러 자리하고 있고요. 블랙박스도 잘 자리하고 있습니다. 대시보드도 굉장히 깔끔합니다. 뭐 하자 잡을 게 없습니다. 순정 내비 보유하고 있고요. 안드로이드 오토, 애플 카플레이 가능한 순정 내비 자리하고 있고요. 하단부에 비상등 있고요. 비상등 하단부에 오디오 컨트롤러, 이제 에어컨 컨트롤러 자리하고 있습니다. 열선 시트까지 자리하고 있고요. 여기 12V 시거잭, AUX, USB 단자함 자리하고 있네요. 후방 카메라 화질 한번 보여드리면요. 순정 후방 카메라답게 굉장히 선명합니다. 지금 차량이 미션 튕김도 전혀 없고요. 차량 내 외관 컨디션에 대해서는 제가 뭐 오바를 할 필요도 없지만 하자 잡을 게 전혀 없습니다. 외관에 뭐 문콕도 전혀 없었고 휠 컨디션 준수했고 타이어 모두 작년에 생산한 신품급 타이어 보유하고 있었고요. 크게 뭐 사용감이나 해짐, 뜯김 전혀 없습니다. 이제 나가서 마무리 해드릴게요. 보통 그랜저 IG 완전 무사고 LPG 차량을 구매하려면 그래도 1,300만 원대 스타트, 1,400만 원대가 이제 평균이거든요. 1,400만 원에서 50만 원 플러스 마이너스 해가지고 뭐 사고 유무나 키로수 유무에 따라서 금액이 책정되는데, 그랜저 IG 차량을 1,230만 원에 준비해봤는데요. 누구나 좋아하는 요즘에 가장 인기 많은 LPG 차량이고요. 완전 무사고 판금이나 교환 이력 하나도 없고요. 성능 올량호 차량에 타이어도 짱짱합니다. 이 차량 마음에 드시는 분들은 대표번호로 얼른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